어? 별과 심연을
어, 날 부른 거였구나. 금방 갈게.
별과 심연 오늘의 의뢰를 별과 심연.
음, 역시 사부님이야.
그거 들었어? 나타의 하늘 말인데.
발밑을 조심해.
둘인 안녕? 다음 힌트는 생겼어? 우리 다음 장에 들어갈 준비 다 됐어.
응, 생겼어. 마침 너희를 만나러 가려던 참이야. 같이 확인해보자.
바람이 음악을 싣고 날아와 이야기의 싹을 틔웠다. 음악은 바람을 타고 날아가 아득한 과거로 사라졌다. 바람과 이야기가 만나는 곳으로 가라. 세 개의 수수께끼를 시로 엮고 세 단락의 악보를 노래로 이어라. 음악 속의 시와 노래가 이 이야기의 첫 새싹이 될 것이다.
이건
또 수수께끼인가? 바람이랑 음악이라. 이번 수수께끼는 뭘 가리키는 걸까? 응? 아!
무슨 뜻이야?
바람, 음악, 시 이런 건 그 각설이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할 거야.
바르바토스님 말이야? 내가 몬드에 처음 왔을 때 알베도가 그분을 소개해줬어. 나 같은 존재는 어차피 그분의 주의를 끌게 되기 마련이니까.
그렇구나. 그나저나 각설이를 어디 가서 찾지?
바르바토스님은 이미 우리의 이야기를 들으셨을 거야. 바람을 따라가자.
가끔은 걔가 신이라는 걸 깜빡 잊어버린다니까.
날 막을 수 있겠어? 자!
정말 아름다워. 가자.
여행자, 페이몬, 동화 세계에서 온 꼬마용까지 다들 오랜만이야. 바람 속에서 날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 수수께끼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거지?
번거롭게 해드려서 죄송해요, 바르바토스님.
아니야. 나도 이 수수께끼가 꽤 관심이 가거든. 좀 보여줄래? 음... <laughs>
뭔가 알아낸 거야?
세 개의 수수께끼와 세 단락의 악보. 이걸 보니까 옛 생각이 나네. 너희가 원하는 답은 그 옛일에 숨겨져 있을 거야.
역시 각설이를 찾아오길 잘했어.
아주 오래전 마녀들이 나와 승부를 겨루려고 몬드에 찾아왔어. 하지만 난 비무 대신 노래와 악기로 시를 연주해 분쟁을 끝내자고 했지. 나는 하프를 켜고 마녀들에게 이 시를 불렀어. 바람아, 바람아, 나를 대신해 손님을 맞이해다오. 푸른 초목 사이를 누비렴. 그곳에선 너도 형태를 가지니 내 손님을 위해 춤을 선보일 수 있단다. 바다구름 옆에서 뛰놀렴. 그곳에서 방해꾼들이 네 노랫소리에 놀라 도망가면 내 손님이 평온을 느낄 거란다. 별빛 아래 훨훨 날아가렴. 그곳에서 네가 속세의 소란을 씻어내리면 내 손님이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을 거란다. 그곳으로 가렴. 그곳은 내가 손님에게 약속한 장소. 그곳에는 다툼과 투쟁이 없고 찻잔과 기분 좋은 시간만이 머문단다. 세 단락의 악보는 이미 연주해 보였어. 새 수수께끼의 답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지?
숲속이랑 절벽과 그리고 하늘 위?
정답이야. 그러고 보니 그때도 이 수수께끼의 답을 제일 먼저 맞힌 건 네 엄마였어. 이야기를 쓰는 사람과 이야기를 부르는 사람은 잘 통하는 구석이 있나 봐.
숲, 절벽, 하늘. 아, 거기구나!
이 답이 가리키는 장소가 바로 너희가 가야 할 곳일 거야. 마녀들은 내 수수께끼를 풀고 내 제안을 받아들였어. 그때부터 마녀들은 그곳을 모임 장소로 정했지. 이 책에 나온 힌트대로 그 장소에서 내가 알려준 단락을 연주해보면 어떨까?
진지하게 굴 때는 역시 믿음직스럽다니까. 바람신 바르바토스.
감사해요, 바르바토스님. 저...
보아하니 아직 나한테 묻고 싶은 게 남았구나.
아, 바르바토스님은 음유시인으로서 수많은 이야기를 읽어보셨죠? 작가의 눈에 미완성으로 보이는 이야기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글쎄, 이야기에 이루지 못한 염원이 남았거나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은 경우겠지.
네?
방금 막 믿음직하다고 말한 참이었는데.
네가 원하는 답은 이 이야기 속에 있을 거야. 이건 네 엄마가 너에게 남긴 이야기니까 나는 더 말하지 않을게.
네. 그럼 출발하자.
마녀들의 다음 모임은 언제려나?
여기야! 여기서 새 단락의 악보를 연주하면 다음 장에 필요한 기억을 얻을 수 있겠지?
음악 연주? 그건 내가 리사 선생님한테 배운 것 중에 제일 못하는 건데.
세계를 뒤흔드는 전쟁도 마녀들의 모임을 막지 못했으나 흘러가는 세월은 긴 테이블 위의 찻잔을 세 개나 비웠다. 그래도 마녀들의 한탄은 길지 않았다. 이야기 마녀가 좋은 소식을 가져왔기 때문이다. 그녀의 용 아이가 무사히 태어났다는 소식이었다. 마녀들은 잇따라 축복을 보내며 이 아이를 맞이하는 자리에 무엇을 사용할지 열띤 토론을 벌였다. 새 생명의 탄생은 달콤한 것. 마녀들은 맛있는 사탕을 선택했다. 그리하여 마녀들의 모임은 용아이의 생일 파티로 바뀌었다.
그래서 여기도 이야기 속 세계인 거지?
마녀의 긴 테이블에 새로운 손님이 찾아왔다. 용아이의 생일 파티에 참여하기 위해 온 것일까? 그러나 용아이에게 어떤 선물을 줄지 열심히 고민한 다른 사람들과 달리 이 새 손님은 빈손이다. 이런 식이면 테이블의 손님으로 환영받긴 어려울 것이다.
선물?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린 생일 파티가 있는 것도 지금 알았다고.
손님들이 불평했다. 하지만 그럴 시간에 어떤 선물을 준비할지 고민하는 편이 나을 것이다.
이야기를 진행하려면 선물을 준비해야 할 것 같네. 그런데 지금 선물을 어디서 구하지?
주변을 찾아보면 좋은 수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런 건 진작 말해야지. 어? 또 다른 두린? 꼬마 두린, 안녕? 반응이 없네. 깊이 잠들었나? 그래도 이건 본인 생일 파티인데.
용 아이는 이야기 마녀의 마법으로 태어났다. 마녀의 펜끝이 종이를 스칠 때마다 용 아이도 즐겁게 놀았다. 하지만 이야기 마녀도 항상 펜을 놀릴 수 있는 건 아니었다. 마녀들의 이번 모임에 참여하는 동안은 그녀도 펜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다. 용 아이는 달콤한 잠에 빠져들었다.
그녀는 펜을 내려놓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었다.
이건 좀 성의 없는 해설 같은데.
근데 이상하네. 난 마녀 이모들 모임에 참석한 기억이 없는데 이 생일 파티는 언제 있었던 거지?
그때 곤이 잠들어서 기억을 못하는 걸 거야.
마녀들은 선물을 준비하지 않은 손님을 상대할 생각이 없는 듯 자기들끼리 대화를 이어갔다.
어? 또 다른 둘인? 꼬마들인 반응이 없...
용 아이는 하지만 이야기 용 아이는 달콤한 잠에 빠져.
이건 좀 성의 없는 해설.
근데 이상한...
그때 곤이
마녀들은 선물을 준비하지 않은 손님을 상대할 생각이 없는 듯 자기들끼리 대화를 이어갔다.
어? 또 다른 두 꼬마들이 반응이 없...
용 아이는 이야기 마녀의 마법으로 태 하지만 이야기 용 아이는 달콤한 잠
이건 좀 성의 없는 해설.
근데 이상한...
그때 곤이
마녀들은 선물을 준비하지 않은 손님을 상대할 생각이 없는 듯 자기들끼리 대화를 이어
이 물건들 선물로 삼기에 괜찮아 보이지 않아?
손님들은 마침내 선물로 줄 만한 물건을 발견했다.
맞게 찾은 것 같네. 어디 보자. 뭘 고르는 게 좋을까?
손님들은 고민했다. 꼬마용은 어떤 선물을 마음에 들어 할까? 그가 전사의 장검을 휘두르며 세계를 구하는 여정에 오르게 할까? 아니면 레인저의 새총을 치켜들고 미지로 가득한 모험을 떠나게 할까? 그것도 아니면 학자의 책을 펼쳐들고 세상의 모든 수수께끼에 도전하게 할까?
이렇게 들으니까 더 고민돼. 그래! 엄밀히 말하면 이건 너한테 줄 선물이니까 네가 골라.
내가 고른다니 뭔가 신기한 기분이야.
왜?
난 기억이 있던 순간부터 대부분의 시간을 엄마가 쓴 이야기 속에서 살았어. 별길 왕성에 있는 다른 블록 인형들처럼 엄마의 이야기는 이미 다 쓰여져 있다고 생각해서 뭘 하고 싶은지 고민한 적이 거의 없었지. 그때 나는 뭘 하고 싶었을까? 처음 생각해보는 문제야.
그럼 지금이 딱 좋은 기회네. 시밀랑카에서 이 세계로 넘어온 지 꽤 됐잖아. 그동안 친구들과 함께 많은 일을 겪었으니 슬슬 미래를 고민해볼 차례야.
응, 한번 생각해볼게.
손님들은 아직 고민하고 있는 듯하다. 이 선물은 용에게 무척 중요한 것이니 신중해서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손님은 학자의 책을 선물로 골랐다.
둘인 너 학구열이 대단하구나.
그냥 이 세계의 상식을 조금 더 배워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 그런 생각을 했어?
아, 페이몬, 그거 알아? 몬드에서는 불로 물고기를 잡으면 벌을 받아. 원래는 클레한테 사냥 기술을 배우려고 한 건데 진단장님한테 붙잡혀서 감금실에 갇힌 후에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어. 이 세계의 상식은 시뮬랑카랑 다른 게 많아. 모두에게 패 끼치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해야지.
이걸 상식의 문제라고 할 수 있나? 이번엔 선물을 가져왔으니까 막히지 않겠지?
안녕하세요. 저도 선물을 가져왔어요.
새로운 손님이 선물을 건네며 용이 박학다식한 학자가 되길 축복했다. 이야기 마녀는 손님들의 축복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긴 테이블 위 모임에 초대했다. 이야기 마녀는 친구들에게 정식으로 아이를 소개하며 그가 껍질을 깨고 나오던 이야기와 그의 이름을 들려주었다. 바로 그때 점술에 능한 예언의 마녀가 별에서 시선을 거두더니 꼬마용에게 연민의 눈빛을 던졌다.
그 악령과 같은 이름을 붙여준 거니?
응. 하지만 그 용과는 다른 삶을 살게 해줄 거야.
어리석은 사랑이구나. 이름은 운명의 투영. 악령의 이름을 가진 이상 이 아이는 악령의 운명에 직면하게 될 거야. 이건 예언이야.
그럼 나는 그 운명을 바꿔 쓰겠어. 테이블의 마녀들은 침묵했다. 그들은 예언의 마녀의 예언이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이야기 마녀의 다짐 또한 이해했다. 아이를 향한 엄마의 사랑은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기쁨의 마녀가 자리에서 일어날 때까지 이 난감한 침묵은 계속 이어졌다.
그럼 모두에게 도움을 받아서 이 아이의 운명을 바꿔 쓰자.
이 세계의 가장 본질적인 규칙 중 하나에 도전하려고?
난 이 세계의 규칙에 얽매일 생각 없어. 오히려 규칙에 도전하는 거야말로 마녀의 모임의 주제로 삼을 만하지.
호, 꽤 흥미로운 실험이 될 것 같네.
우리가 정말 성공한다면 이 지루한 별 하늘에 약간의 재미를 더할 수 있을지도.
기쁨의 마녀는 언제나처럼 모두를 설득하는 데 성공했다. 그녀는 마치 태양처럼 강하고도 따뜻해서 그녀의 빛을 받은 자는 그녀를 결코 거부할 수 없었다. 그리하여 마녀들은 저마다 선물을 준비했다. 그것은 이 우주에 있어 세 겹의 기적이었다.
그럼 나는 하늘의 속삭임을 해독해 이 아이에게 운명의 속임수를 보여주지.
나는 세계의 근원을 해석할 수 있는 수식을 남겨서 이 아이의 생명에 또 다른 해답을 구해주겠어.
나는 신비한 마법을 꺼내서 원래라면 불가능한 소원을 가능하게 만들어줄게.
이야기 마녀가 가진 것은 수중의 펜뿐이었다. 그래도 그녀는 펜촉에 담은 사랑으로 또 하나의 기적을 만들고자 했다. 그럼 나는 내가 적는 마지막 이야기를 이 아이에게 남겨줄래. 아직 완벽하지 않은 결말에 이어질 수 있도록. 마녀들의 축복을 받은 후 꼬마용의 운명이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다. 용아이의 생일 파티에서 예언의 마녀는 예언을 내렸다. 악룡의 이름을 부여받은 용아이는 악룡과 같은 운명을 짊어지리라. 그러자 이야기 마녀는 용아이의 운명을 바꾸겠다고 선언했다. 그것은 그녀의 사랑이자 다짐이었다. 다른 마녀들도 저마다 선물을 건넸다. 그것은 이 우주에서 흔히 보지 못할 기적이었다. 그들은 친구의 모성애를 찬미하기 위해 또 자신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이 세계의 규칙에 도전하기로 했다. 아, 그리고 새로운 손님도 축복을 보냈다. 이 한 조각의 지혜도 꼬마용이 운명을 바꾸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음, 이번 장도 완성한 것 같아. 그 마녀들은 다 마녀의 멤버지? 다들 도린을 많이 아꼈나 봐. 근데 마녀들이 한 말이 잘 이해가 안 돼. 하나같이 신비하다니까.
악령의 운명.
그게 마음에 걸렸구나.
하지만 그 문제라면 시밀랑카에서 해결했잖아. 안 그래?
응, 거기엔 마녀 이모들의 도움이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신경 쓰이는 게 하나 있어. 우리가 채운 게 이야기의 어느 부분이야?
그게 말이지. 보완했다기보단 새로운 내용을 쓴 것 같아. 진짜 영문을 모르겠어. 어쨌든 잉크도 다 써버렸고 마법책에도 다른 힌트는 없으니까 임무는 완수한 거겠지?
지금까진 순조롭지만, 음, 엄마가 남긴 염원이다 보니 생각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 이번에도 도와줘서 고마워. 책에 다음 장에 힌트가 나오면 알려줄게.
좋아, 그럼 다음 장 때 봐.
난 여기서 이 책을 자세히 읽어볼까 해. 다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날 찾아와.